게임 돌입하겠습니다. 김민정 서비스. 자, 멀리 보내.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최지인 서비스. 리시브. 자, 리시브 포인트. 자, 백핸드. 유민지 부드럽게. 자, 아, 박주현. 자, 박주현 서비스 포인트. 자, 최진 밀어냈어요. 백핸드 유진. 최진 다시 밀어갑니다. 아.
어,
자, 서비스 포인트. 김민정. 자, 백핸드. 아, 박주현 선수가 그렇습니다.
헷갈렸습니다.
가져왔고. 찬스. 아, 이번 찬스 네트에 꽂힙니다.
입니다. 찬스가 왔을 때.
파이브 올. 유민지 상황.
아,
어, 유민지 선수. 유민지. 자, 다시 이어갑니다. 날카로운 공격.
어.
아, 자. 유민지 직선 코스. 아, 긴 서비스 백핸드 밀어줬고 찬스 유민지.
마무리 잘 해줘야 됩니다.
예.
지금처럼.
자, 지금은 행운의 포인트가 됐을까요? 김민정 서비스. 백핸드. 아, 박주현 선수가 준비해. 장수군청 게임 포인트. 한 박자 빠릅니다.
어,
최진. 최진 서비스 길게 갑니다. 유민지 반격 날카 다가섭니다. 다시 받아줬고 방향 이동합니다. 아. 리시브. 자, 유민지.
어.
자, 길었어요. 자,
이 랠리 플레이로 계속 지구력 있게 가줘야 돼요.
음. 자, 서비스 포인트. 복식에서는 범실 줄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유민지 넘겨줬고요. 포핸드 탑스핀 최진.
네.
중앙에서 몰아붙입니다. 서비스 포인트 박주현. 이 대 오. 자, 백핸드 걸렸어요. 리시브 포인트 했습니다. 긴 서비스 열정. 다시 포핸드 유민지.
어.
자, 이 작전이었. 이번 서비스 어떨지. 짧게 갑니다. 자, 백핸드 포핸드. 자, 벗어났.
플레이를 해라라고 했습니다.
기본적인 걸 지키라는 그 이, 이 포핸드 탑스핀 자세 받아줬고요. 자, 박주현 선수가 네. 자, 그런 박자를 또 한번 만들어줄 수 있을지. 박주현 리시브, 박주현 리시브.
포핸드 탑스핀.
어,
아, 김민정 선수도 살아나고 있습니다. 서비스 박주현. 길게 보냅니다. 백핸드 박주현. 아, 음, 예.
결, 어, 잘하는 플레이 해주면 됩니다. 탑스핀을 해줘야 되는데 거리 파악을 못하면서 네트 플레이를 하면서 지금 범실을 났어요.
오, 그렇습니다.
판단 미스를 했습니다.
자, 한 점 차. 서비스. 부드럽게 백핸드, 백핸드 박주현.
서로서로.
유민지, 박주현, 최지인, 다시 김민정. 아, 포인트. 자, 매치 포인트.
네.
김민정, 유민지, 박주현, 최민지 이어갑니다. 포핸드 탑스핀. 아, 걸렸어요.
와.
이렇게 매치가 끝납니다.
네. 어, 마지막에도 어려웠는데, 네, 랠리에서 중진에서 잘 버텨줬습니다.
오. <laughs> 최지인 선수가 폴짝 뛰면서 받아냈고 마지막에 함성을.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